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네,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비움갤러리는 여름선물 이십팔 전 전시 중에 있습니다. 모든 작품이 이십팔만 원 판매가로 진행되는 전시입니다. 아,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고, 어, 이번 기회에 뭐 예술작품 하나 소장하실 계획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의외로 가성비 좋게 내놓으신 작가님도 있고, 또 의외로 소품을 잘 안 하시는 작가님들도 소품을 내셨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감상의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이어지는 전시는 이선 작가님의 개인전이 있고요. 뱅크아트페어 세텍에서 진행이 됩니다. 팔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입니다. 그리고 프린트월 비움 전시가 있는데요. 예, 계속 전시 참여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네, 많은 참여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움 갤러리와, 예, 전시와 행사가 아, 좀 많은 편인데요. 예, 혹시 궁금하시거나, 아, 좀 알고 싶거나 여러 가지로 의논할 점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아, 문자나 메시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칠월 이십육일 아, 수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문화가 있는 날 행사를 갖습니다. 예, 윤슬 싱어님의 공연과 시낭송, 작가의 만남도 있습니다. 음, 그냥 가볍게 방문하셔서 와인도 즐기시고 작품도 감상하시고 또 공연도 보시고 작품 앞에서 저 관심 있는 관객분들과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예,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다음으로 음, 인스타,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지금 사천오백구십삼 명이고 유튜브 구독자는 사백칠십오 명인데요. 어, 내일이면은 사천육백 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꾸준히, 아, 팔로우와 구독 유지하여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름선물 이십팔 전에 이번 전시에 출품된 마리봇 작가님의 작품을 소개합니다. 이렇게 총 세 점을 내셨는데 이렇게 두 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영상으로라도 감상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작가 노트를 좀 읽어보겠습니다. 저의 작업은 이공칠공 년 가상, 가상의 행성인 핑크 플래닛으로 이주한 신인류라고 상상합니다. 그들의 정신과 몸 안의 디엔에이와 눈 속에는 들어있는, 음, 타임캡슐은 과거 이공이삼 년의 푸른 행성의 아침 햇살과 사월 봄날의 부드러운 바람과 여름날의 빗소리와 바닷가의 저녁 노을, 사랑과 와인 한 잔의 기쁨 등을 다시 기억하고 그리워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감정과 생각들을 그림 작업의 인물 표현에 담아 표현합니다. 네, 마리봇 작가님은 이렇게 그 기계적인 인간의 모습과 좀 인간적인 인간의 모습과 이렇게 복합적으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이 표현이 아주 오래전부터 작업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이천이십 년 칠월 인사동 마루에서 전시할 때 제가 전시할 때 가서 처음 만났습니다. 그래서 여러 이런저런 얘기 오랫동안 나누기도 했었는데요. 그 이후로 비움갤러리 단체전에 여러 번 참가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옛날부터 이런 비슷한 작업을 계속 진행해 왔었는데, 어, 마루, 인사동 마루 전시 이후로 여기저기서 많이 찾아주고 또 전시 의뢰도 오고 해서 이제야 좀 사람들이 많이 찾아준다고 매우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엔에프티 아트도 같이 진행을 하려고 하고 지금 따로 엔에프티 아트도 진행하시는데요. 음, 매우 조심스러운 성격이시기는 하지만 여러 면에서 도전적이고, 음, 진취적이고 뭐 활동적이어서, 예, 관심이 많이 가는 작가입니다. 지금 이렇듯 알아주지 않는 작업이라, 작업이라 하더라도 포기하는 것보다는 꾸준히 진행하면서 활동하면서 보이면서 기회를 기다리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지금 알아주지 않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시대를 만나지 못한 것일 수도 있고 또 응원하는 관객이, 관객이나 응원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지 못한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응원하는 사람을 만날 때까지는 꾸준히 활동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제 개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점이고요. 음, 그리고 그런 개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신이 있고 진행할 의지가 있다면은 꾸준히 활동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뱅크아트페어 엽서가 나왔습니다. 갤러리에 비치되어 있는데 방문하시면은 꼭, 어, 한 장씩 챙겨서 어느 작가님이 뱅크아트페어 나오는지 아, 한번 보아주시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작품 리스트는 지금 계속 정리 중에 있는데, 어, 칠월 말일까지 정리해서 팔월 일일부터 어, 일부, 어, 관심 있는 분들께, 어, 발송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라도 메일 주, 메일을 받고 싶으신 분은 메일 주소를 문자나 메시지로 또는 메일로 남겨주시면은, 예, 꾸준히 비움갤러리 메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뭐 스티비닷컴에서 비움갤러리 페이지 들어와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비움갤러리 활동이 참 여러 가지로 많습니다. 네, 많고 또 저도 많이 알리려고 하지만은 또 관객분들도 선호하는 채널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그 다양한 채널에 맞추어서 어떻게 소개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인스타그램과 어, 페이스북 그리고 유튜브도 앞으로 더 활동을 잘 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을 좀 더 신경 쓰고 있습니다. 예, 이쪽을 보시면은 비움갤러리 활동을 웬만한 건 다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 오 년이 이천십팔 년 유월부터 시작해서 오 년이 넘었는데도, 어, 처음 방문하신 분들이 계속 있고요. 그래서 항상, 어, 처음 방문하신 분들을, 관객분들을 위해서, 어, 처음처럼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해 봅니다. 봅니다. 신상품은 처음 나왔을 때 신상품이고, 그리고 이미 소장하거나 아니면은 좀 유행이 지나면 바로 구제가 되기 때문에, 음, 중고가 되고 그렇습니다. 예술 창작도 어떤 면에서는 그런 것 같습니다. 막 꺼내 나왔을 때가 창작이고 신선하고 주목받을 수 있지만은 그 이후로는 그냥 나온 대로 그 작품은 그 나온 대로 그 삶을 살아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나온 작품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하면은 매번 새로워질 수 있을까, 새롭게 보여줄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전시의 방법, 전시의 장소, 뭐 그리고 콜라보 부분이라든가 함께하는 전시 부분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계속 새롭게 보여줄 수 있는 부분, 그래서 새로운 관객을 그리고 새로운 응원자를 찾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내일, 아, 매일, 어, 새로워지는 것을 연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제의 오늘로 살 것인지 새로운 오늘로 살 것인지 그것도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어떻게 새롭게 살아갈 수 있을지, 음, 그냥 그것도 한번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네, 하트 뿅뿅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음, 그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해 봅니다. 선택의 문제인데, 아, 보시, 네, 선택의 문제인데, 음, 어렸을 때부터 저도 보면은 어떤 결론이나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그곳으로 가야 되지 않냐고 약간 좀 강요받는 뭐 학교 생활을 하지 않았, 하다, 하지 않았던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남들과 비교하고 뭐 성적 비교도 일 수도 있고 뭐 어떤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비교 당하면서 그거보다 나아야 된다고 강요받기도 했습니다. 네. 지금 생각해 보면은 뭐 학생 때 내가 이렇게 되리라고는 몰랐었던 것이고 이렇게 갤러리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것도 몰랐었던 일이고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일인데 너무 정해진 길로 가라고 강요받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고요. 그러니까 정해진 결론은 없는데 정해진 결론으로 가야 된다고 강요하면은 그 정해진 결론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그때 되면은 뭐 다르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이상향이고 없는, 없는 세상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정답보다는 그때그때 선택을 해왔다면은 좀 더 풍부한 삶을 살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는데요. 혹시 아이와 함께 있다면은 아이 주변에 잘 아는 아이가 있다면은 아이에게 이래라 저래라 이게 답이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답을 강요하기보다는 선택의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선택을 많이 경험해 볼수록 나중에 어떤 변화나 아니면은 선택의 기회가 있을 때 항상 뭐 선택의 기회는 있지만은, 어, 선택의 길로에 있지만은, 음, 좀 더, 음, 자신에게 맞는 자신이 생각하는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 예술가도 결국에는 선택의 문제로 고민을 합니다. 이걸 아크릴로 할 건지 유화로 할 건지 판화로 할 건지 또는 캔버스에 할지 종이에 할지 그런 여러 가지 선택의 문제로 항상 고민을 합니다. 그 선택으로 만들어진 것이 그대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음, 그렇게 만들어진 다음부터는 이제 뭐 그 작품 나름대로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겠죠. 음, 좋은 선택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선택은 없고 선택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세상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마리봇 작가님도 인사동 마루에서 오랜 공백 기간을 끝내고 마, 많은 인사동 마루에서 전시를 했기 때문에 예, 거기에서 또 많은 사람들과 호응을 받아서 많은 전시를 하게 되고 또 조, 어, 좋은 관객들도 만나고 팬도 만나고 그리고 비움갤러리아 단체전과 여러 가지 기획전도 하게 되고 이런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음, 어떻게 보면은 이런 선택은, 어, 도전이며 용기라고도 생각해 봅니다. 어, 지금 보시는 분들께서도, 어, 용기 있는 선택, 도전을 하는 하루가 되길 바라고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